안녕하세요. 창업책 추천해주는 남자 창추남입니다. 오늘이 창추남 첫 시간인데요. 일단 그지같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영상 만들기가 쉽지가 않네요. 어쨌든 창추남 첫 책으로 이 책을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마케팅 때문에 고민입니다 라는 책인데요. 이 책은 제목 하나로 바로 결정했습니다. 요즘 제가 가장 신경 쓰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인데요. 사실 요즘 온라인 쪽으로 직접 진행하는 것을 공부 중입니다. 그동안 업체와 진행을 쭉 해왔는데 비용도 그렇고 직접 안 해보니까 내용도 잘 모르겠고 해서 올해부터는 직접 해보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유튜브도 보고 요즘 책도 많이 보고 있는데요. 오늘 아침에 이 책을 두 시간 들여서 빠르게 읽어봤습니다. 이 책을 보고 처음으로 느낀 건 나와 같은 고민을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두 시간 동안 제가 열심히 이 책을 읽어봤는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 매출 공식은 꼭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매출 공식이 저는 외식업만 해와갖고 좀 다를까 생각을 했는데 읽어볼수록 이 부분이 맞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첫 번째로 해야 할 일이 유입량을 올려라입니다. 일단 많이 찾아오게 만들어야 하는데요. 많이 찾아와야 많이 팔 수 있는 전제 조건이 만들어지기 때문입니다. 이 책에서는 온라인 쪽으로 설명을 많이 해줬는데요. 온라인에서 바로 적용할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있었습니다. 메인 키워드로 광고를 하면 비싸게 해야 하지만 서브 키워드로 광고를 하면 싸게 할 수 있다고. 그러니까 한마디로 비싸게 한 가지를 하지 말고 싸게 하자는 작전입니다. 서브 키워드를 검색하는 사람이 많지는 않더라도 그것들이 모이면 메인 키워드처럼 검색량이 늘어난다고 하네요. 그리고 메인 키워드를 통해 유입되는 사람보다 구매 전환율이 훨씬 높다고 한, 합니다.
저는 이 책에서 이거 하나만 건져도 책값은 다 건졌다고 보는데요. 나중에 광고를 진행할 때 서브 키워드 위주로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두 번째로 해야 할 일은 구매 전환율을 높여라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구매 전환율이 높아질까요? 책에서는 이렇게 말하고 있었습니다. 좋은 컨텐츠를 만들어라. 사실 이 부분은 조금 디테일했으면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었는데요. 일단 내용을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어떤 업종이든 그 컨텐츠의 앞부분에는 잠재 고객이 궁금해하고 고민이 되는 내용을 미리 파악해서 툭툭 던져주는 게 중요하다고 하네요. 그 컨텐츠를 접하는 사람들은 무의식 중에 그런 내용을 보면서 상당한 동질감을 얻게 되고 일 차적인 호감과 신뢰를 형성하게 된다고 하네요. 상업적인 내용을 전개하기 전에 호감을 먼저 사는 것은 구매 전환에 있어 엄청난 플러스 요인이 됩니다. 이해가 되셨나요? 즉, 신뢰감이 먼저 형성돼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사람은 믿을 수 있다. 이 사람의 말이라면 인정한다. 등등등 먼저 만들어 놓고 상업적으로 가야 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저를 포함한 많은 사람들은 빨리 돈을 벌기 위해서 그 신뢰를 안 만들고 그동안 사업을 해왔기 때문에 문제가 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구매 전환율은 좋은 콘텐츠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 합리적인 객단가를 설정하라입니다. 가격하면 상당히 예민한 부분이죠. 사실 가격으로 이야기하라고 하면 저도 참 할 말이 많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책 이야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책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가격은 단순히 제품의 원가만으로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고객의 심리적 저항성과 제품의 가치까지 합리적으로 산정한 수치여야 한다.
그리고 가격 측정의 핵심 축은 고객이 아니라 오히려 기획자의, 기획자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 가격은 고객이 먼저지 왜 기획자가 먼저인가요? 이렇게 질문할 수 있겠죠? 상품 혹은 서비스를 제공할 때 그것이 고객에게 충분히 합리적으로 받아들여지게 만드는 것이 바로 기획자이기 때문인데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기획자가 고객에게 충분한 가치를 줄 수 있는 상품이나 서비스를 만들면 고객도 다 인정해 주니까 기획자가 잘하는 게 먼저라는 것을 말해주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자, 이 책의 결론입니다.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과 같이 이 공식만 꼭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매출은 유입량 더하기 구매 전환 더하기 객단가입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우리는 다음에 또 만나요.